백 이상 천 미만 이상이네, 이거는 그죠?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x 사제곱 소수 부분이 같도록 했죠. 그죠? 어, 같으니까 로그 x, 자, 이거 로그 x 사제곱을 했다, 그죠? 마이너스 로그 x를 했을 때 정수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거는 사가 앞으로 오게 되면은 이거는 삼 로그 x가 되고, 자, 이것이 이제 정수가 되면 되겠죠? 자, 이 범위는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게, 되, 취하게 되면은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되죠. 그 다음에 삼을 다 곱하게 되면 양변에 삼 로그 x, 그 다음에 육, 구가 되죠. 그럼 이게 정수니까 삼 로그 x 값이 되는 거는 육, 칠, 팔. 자, 여기까지네, 그죠? 그러면 이제 로그 x는 양변에 이제 전부 다 삼을 다 나눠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거는 이고 삼분의 칠이고 삼분의 팔이 됩니다. x는 곱을 해놨으니까 이거는 십의 삼분의 육을 합시다. 그 다음에 십의 삼분의 칠 제곱, 십의 삼분의 팔 제곱 됩니다. 다 곱하게 되면은 십의 삼분의 육 더하기 삼분의 칠 더하기 삼분의 팔이 되고, 그럼 십의 삼분의 이십이 이런 어, 나눠지니까 십의 칠 제곱이 됩니다.